이거 딜량, 딜량 꼴찌가 점프 마스터 하기로 하죠.
Jump Master here. Good thing my buddies and I aren't afraid of heights.
아!
넵.
딜량 꼴찌 누구죠?
초홍이요.
어, 부탁드려요.
<laughs> 딩님 절 노리신 것 같은데 저는 팀원을 위해 싸우다 전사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진짜 유공자예요 저는.
어, 저희 늦, 늦지 않았나?
아 근데 그럼 재미가 없어서.
어?
어? 이거 뭐야?
오지지 않았나?
아,
여기로 갈 생각이었다.
있어 있어! 죽었어. 총 밑에 하나.
아니?
아 큰일 났다 진짜. 이거 한 명 있어.
아, 진짜 그 와중에 모잠비크 들어붙네, 씨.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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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있는 중, 살리고 있는 중! 살리는 중, 살리는 중! 둘 다 개피!
Already in the next opening fire.
아!
Oh, someone got the party started. Get out there and bamboozle.
아까 나 태고 있었다.
Reloading. Shot at.
물 걸린 아이템 네?
Reloading. Throwing out star.
쟤네 지금 채우고 있어요.
Reloading.
아 저 어떡하지? 아, 나 아, 아이템이 없는데?
Reloading. You got bamboozled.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딩님! 미안해요. 진짜 부탁할게요.
Reloading.
미안해요.
Reloading. You got bamboozled. Look at you.
아, 진짜 총알 없다, 씨. 에, 모잠비크.
안 돼요. 아, 있다. 여기 사람.
심지어 여기.
아! 아니, 근데 점프가 너무 엄한데 떨어졌어.
<laughs>
Go bamboozle.
아니, 어쩔 수가 없었어요. 뭐하냐니?
아, 그래도 기어서 오셨네.
총도 못 쏘면서?
Got the banner. Time to get a beacon.
뭐 재미없어.
오!
아, 이건 어쩔 수가 없네, 둘은.
아씨, 모잠비크.
내가 쩐말 넘기는 이유는 이런 이유였어.
내가 한번 물어봐야 돼.
<laughs>
<laughs>
와! 나이스.
여기 아직도 싸우고 있어. 어, 뭐야? 바로 이 건물 일 층. 난리 났어요. Nice! 근데 더 있을 것 같은데,
Shot at.
와! Good! 와!
아니 심지어 지, 쟤네 둘이 다른 팀이네.
Foxstar out. Got the banner. Time to get a beacon.
쟤네 둘이 다른 팀이야.
와. 어.
Using the decoy escape.
아, 내 분신이 또 안 뛰네.
근데 딩님은
네?
전생에 무슨 죄를 지셨길래 <laughs> 이렇게 항상 기, 기구한
Yes, I'm in the ring.
우리
게임을 하시는 겁니까?
아, 여기도 싸운다. 그래도 여기 안 털렸어요. 여기 안 털렸어요. 여기 먹으면 돼.
기구하다.
쟤네 먹으면 되겠는데?
이거 먹고 따, 따, 따자고요?
예, 저, 저 먼저 먼저 전장 들어갑니다.
예.
정말
우리 편 믿고.
Faking him out with a decoy.
제 인생은
Reloading. Reloading.
오빠 총 좀 주세요.
갈게요. 나 하나. 얼티.
오케이.
이, 이렇게 붙어서 멀리서 못 쏴. 붙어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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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 하나 있거든?
여기.
포격 방갈, 방갈뿐인데?
Reloading. Go out and bamboozle him.
아씨, 눈뽕.
Reloading. Downed an enemy.
안 보여. 아, 눈 떠!
Reload. Go bamboozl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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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개피 라라.
Nice nice nice.
컷. Nice.
여기 라라 개피.
Reloading.
아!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라라 개피 하나 더.
Reloading.
믿어요, 저 믿어요.
컷.
칸님 믿어요.
하나 컷.
믿어요 믿어요. 믿고 있어요. 진짜 믿고 있어. 한 명 더 있고 한 명 더.
하나 컷 했어요.
아니야, 하나 더 하나 더. 블러드하운드.
일단 이 자를게요.
왼쪽 왼쪽.
팔파. 하나 더. 조졌다.
나 총이 없어.
아, 진짜 총알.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괜찮아, 붙을게요.
Nice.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Nice!
Boom.
오.
오!
Nice!
어, 힘들었다.
여기 그거 있어요. 보라 shield.
저도, 저도 맛 좀 봐도 될까요? 아, Peacekeeper 들게요.
네네, 맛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이제 좀 살리. Shield cell 필요하신 분. 여기.
뭐야?
Shield cell.
맛있다, 맛있다. 여기, 여기, 여기 ultimate. 여기 heal, heal 여기 있고요. 아, heal 안 드시네. 상파밍.
살림살이 좀 나아졌다. 살림살이 좀 나아졌다.
Thanks.
갈까요?
하, 네. 아, shield 배터리 필요하신 분.
어, 저요.
아, 가자.
어, 이러면 좋아요, 좋아요.
이거 더 챙기자. 왠지 열두 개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딩님 그래도 믿어달라고 믿어주셨네.
아, 근데 네, 아,
<laughs> 보자 하겠습니다.
동숙아님 그, 그 아까 블러드하운드 잡을 때 백업 정말 좋았어요.
Go bamboozle, bamboozle, bam, bamboo.
어, 여기 여기 딩님 M 찍었어요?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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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여기 하나?
In circle하고 있어요, 쟤네.
한 명밖에 못 봤어요, 일단. 이 집에. 둘, 둘, 둘. 셋.
Faking him out with a decoy.
쏠까요?
네, 쏠게요.
Got one here.
보급 불렀고.
Reloading. Faking him out with a decoy.
블러드하운드 궁. 아, 궁이래. Q. 고맙습니다, 딩님.
내려가서 쓰는 거.
어, 옆에 하나 붙었어요. 아, 총이가 쏜 거구나. 오케이.
아니야, 나 아니야. 쏜 거 맞아.
그래?
붙은 거.
아, 하나 붙었네.
저 뒤에 붙었나봐요. 적팀 뒤에.
네네네.
저 피해 좀.
Frag out!
저기 뒤에도 소리.
Heads up, got one here.
여기 아래. 하나 도는 거 몰라요.
Get out there and bamboozle.
뭐야, 뭐야, 저기.
저희 지금 그냥 빼죠, 지금.
오케이. 역시 지략가.
쟤네도 빼내죠.
Bad guy over there.
저희 in circle 해야 돼요. 양쪽 왼쪽 오른쪽이라서. 여기도 싸우는 중 지금.
Spotted one. How about this way?
팀장갈 빨리 뛰어야 할 듯.
오케이.
뛰고 있습니다.
좌우에 네 팀. 여기 동굴에 싸우는 중. 역각 대기 중. 좀 더 가까이 붙을게요.
오케이.
쏠게요.
Frag out. Throwing Arc Star. Arc Star out. Throw my grenade.
한 팀 끝났고 한 팀 더.
Nice.
Throw my grenade out.
야, 기절 기절.
Target's right in front of me.
붙을게요.
얘네 많지 않아요.
어, 멀, 멀다.
뭔가 말고 바로 앞에 불 붙는 거.
일단 정리할게요.
정리고 정리고. 어, 뒤 뒤 뒤 뒤 뒤 뒤 뒤 뒤.
Fired.
Nice nice. 저 멀리 멀리 조심하시고.
아까 패스파인더 아닌가?
Nice. 합류할게, 초홍아.
개피.
오케이, 거의 다 왔어.
Nice nice.
Nice! Good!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저 저 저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 먼저 채우시고 피 채우시고.
저 채우는 중.
봤어.
One sec, healing up.
저희 그냥 뺄까요? 한 번 더 정비하고.
내 군데긴 한데.
Go back.
어?
저 위거든요?
뒤에 올 때 되지 않나요?
네네네. 이거 새길로 뺄게요. 여기 여기 여기.
Might be something good there.
네.
갈게요 갈게요.
오케이.
필요한 거 말씀하세요. 제가 드릴게요 다. 치료 아이템 한해서.
저 이, 다 있어요.
저도 있어요. 괜찮아요.
배터리 배터리 다섯 개 배터리 다섯 개. 우리 여기 끄트머리 먹고 있다 가죠 그냥.
넵.
이거 끄트머리 먹고 어 초홍님 궁 써서 만약에 가운데 애들이 저항 거세면 초홍님 궁 쓰고 들어가죠.
넵.
이 정도,
살짝 먹고 오겠습니다. 저거 궁, 저 궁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뒤에서 다 안 보이죠. 오케이. 네.
You got bamboozled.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사람. 여기. 여기서 여기 있는 거 먹고 온 것 같아요. 여기 이동. 어, 지금 다시 이동 중?
어, 여기.
다시 이쪽으로 이동 중?
오케이.
어, 여기.
저 아까 걔네랑 다른 애들이야.
저 시장 들어가지면 비벼질 텐데 딜 좀 넣으러 갈까요?
네.
아니면 확실하게 할까요? 내 팀이서 싸운, 싸우는 거라.
가죠? 어, 빼꼼, 빼꼼. Shield 한 오십 깠어요. 문 닫았어요.
문 닫는다.
하! <laughs> 아프긴 했지, 방금. 내 샷이. 하!
절로 붙어야 되네. 옥상 하나, 옥상 하나.
옥상 옥상. 초홍님 여기까지 오셔서 궁극기 쓰고 옥상 먼저 먹죠.
네, 저 shield만 채워서 갈게요.
네,
저도요.
대기할게요.
붙으셨네? 나도 붙어요.
Airstrike coming in.
아니.
여기 있고 하나.
One here.
저희 궁 아니죠?
네, 저희 궁 아니에요.
천천히 천천히.
저희 궁 지금 쓸게요.
이쪽에 있어요. 맵상으로. Nice.
붙었어요?
옥상 옥상 정리 가죠.
Walk right.
옥상 싸우는 중.
저 궁한테 맞아서 드렸어요.
Frag out. Frag out. Frag out.
어, 눈뽕.
All right, frag out.
Sending out my decoy.
어? 저쪽이다. 오케이, 봤다.
나이스 기절.
컷. 하나 컷. 하나 밑으로 뛰어내렸어요.
셋 밑으로 뛰어났어요. 셋. 천천히 천천히.
사운드 아래.
아직 내 팀 그대로예요. 그대로예요. 이거 함부로 내려가면은 기절되고 못 살려요.
네.
뛰어다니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동, 동숙님이 여기 여기 봐주셔야 돼요.
원 축소 중.
이쪽 이쪽 계단.
네.
잠시만 좁혀질 때까지.
여기, 여기.
투척무기 다 쓰고 내려가면 돼요. 바로 내려가지 마시고.
와, 어떻게 이렇게 좁혀지냐, 원이.
유리로 보이거든요. 지금 투명 유리로. 방금 궁 찼어요. 지금 궁 찼어요.
Ring. That's what the map's for.
제 쪽 안전.
여기도 안전.
와, 이거 이거를 안 싸우고 계속 보네. 확인 확인. 방탄유리 확인.
네 군데가 이 좁은 안에 다 있다고?
네네네네.
어떻게, 어떻게 있는 거지?
방가방사인가, 얘네?
아, 이거 방마다 하나씩 정리해야겠는데?
아, 방탄유리 진짜 짜증난다.
Go out and bamboozle them.
아, 이거 위아래 싸움인데 이러면? 이거 잡으려면 내려가야 되긴 하거든요?
네.
<laughs> 이제 이 방에 한 팀 있고 이 방에 한 팀 있네.
예, 예.
아니 무슨 얘는 뭐?
아, 한
일단 한 곳 밀어야 되긴 하는데, 아, 너무 안 싸우네, 얘네.
내려가 볼까요? 내려갈게요. 이쪽.
네.
총님 이쪽이요?
총아, 여기.
네.
Frag out.
이쪽에 있고.
아, 여기 있네.
Arc out.
아, 내가 맞았네 이거. 오른쪽 오른쪽.
Opening fire. Give my shield to recharge.
너무 무리해서 나가지 말자.
이 아래.
이 쉴드 좀.
세 분, 네 군데 아직도 이렇게 해도? 호!
오른쪽 오른쪽. 이 방 안에도 있어요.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라라.
To recharge.
나왔고. 나이스.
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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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들어옴. 문 들어옴. 여기 뒤쪽. 미라지. 아! 아, 미친.
아, 개피!
살릴게요.
한 팀이야지.
살릴게, 살릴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Good Rings close.
아직 한 팀 더 있어서 천천히 할게요.
One more minute.
맞네. 한 팀 더 있지. 양각이라서 가보다 가서.
위에 올라갔다.
Rings close.
위에 올라갔어요, 한 팀.
forty-five seconds. Reloading.
확킬?
Killed an
오, nice.
한 팀 위에 올라갔고.
enemy. thirty seconds.
어?
Come out and bamboozle them. Reloading.
위에, 위에, 위에.
Tick tock, ten seconds.
위에 있는 애가 이제 last 팀인 것 같은데?
Recharging shield.
어떡하지?
원 떴고.
Ring's moving.
여기거든요, 지금? 제가 서 있는데. 그 위아래인데?
아니, 저가의 동침인가? 피 빨고 있어야 되나?
이거, 이거 Q 아끼고 쓰면 될 것 같은데. 아, Q 쓰셨구나, 이미.
Q 지금 방금 쓰지 않았어요?
사십팔 초. 좆됐다.
가방 뭐예요?
네?
가방 뭐예요?
이거요.
먹어요, 먹어요, 먹어, 먹어, 먹어. 킬, 이렇게 다 먹어요, 이렇게 다 먹어요? 이렇게 다 먹어요?
All right. Last ring's headed our way.
어, 얘 내려왔다. 다행이다.
Nice! 뭐야? 왜, 뭐지, 쟤네?
위에 있다가 그냥 내려온 것 같아요.
아, 딩, 딩님이 잡으신 건가?
네네네네.
Nice! 뭐야, 이연승이잖아?
Nice, nice!
딩나야.
아, 네, 이런 판은 처음이네요, 진짜. 시장, 시장 안에서.
Real.
좋았다!
어!
와, 이천육백 개.
와, 딩님 이천육백!
<gasps>
지지.